여기.
응? 그렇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그게 뭐야? 거꾸로 됐잖아.
사슴.
음.
사슴 어때 받았지?
어, 사슴 어제 만났지.
응. 똑같이 생겼다.
응, 똑같이 생겼지.
노래를 하세요. 자, 누구 때문에
서아야, 멍멍이다, 멍멍이.
여기?
어, 멍멍이.
아, 예쁘다.
아, 예쁘다.
매워? 이거 좀 매워? 노래 이거야. 지금 매운 노래.
노래 거야. 두근두근 나빠요. 아주 아주 아주. 1, 2, 3, 4, 노래 아파요. 요즘은 생각하고 봤을 때. 알겠네. 오줌 싸게요. 오줌 싸게요. 엄마 사서 또 때렸어요.
저 여기 어디야?
방어머니네 맘.
진짜. 아, 너무 하늘 봐. 너무 예쁘다 진짜. 여기 여기 여기.
고양이도 기다리는 거야?
고양이 있어. 대박. 안녕.
뭐하니 여기서? 침 줄줄 흘려요?
완전히 막 보들보들해. 진짜 연하지?
그니까.
3,000원밖에 안 해.
그니까. 한 단에 3,000원?
어.
싸다 싸다.
이렇게 큰데.
또 오렌지 주스 있잖아.
어떤 거?
포장해.
이거?
아니, 맞아.
와, 엄마 이거 우리 그때 메가박스에 3,000원 주고 샀는데.
아, 이거 3,000원 줬다고?
어, 어.
하나에?
850원이었어. 대박.
세연 오렌지.
<laughs> 고마워. <laughs> 고마워.
엄마 전화기를 안 가져가. 그 전화를 안 받아. 예? 전화를 몇 번이나 했는데 왜 전화를 안 받아. 할머니 그래 왔어요? 왔어? 오, 이쁜 사람 왔어.
아이고, 어색해.
빠빠다고 같아요.
뭐?
빠빠다고 같아요.
빠방 타고 왔어요.
빠방 타고 왔다고. 오, 그래요?
응.
악수. 아이고, 고마워. 뭐? 나도 너번 게
나 이거
가자. 엄마 핸드폰을 목에다 걸고 다녀야지. 아니야, 귀찮아, 그거. 아니, 아닐 때는 갖고 다녔어.
이거
좋을 때 딱 놔둬.
못해 이거.
아까 내가 점심 때 전화해.
음.
문이라고 깡순이 들어가자 있고.
응.
아,
삼겹살 저희가 한가할 때 삼겹살 먼저 구워드릴게. 조금 있으면 바빠가지고 언제 나온지도 몰라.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먹을 저거 먹을지. 어머니 뭐 드실 것이 무엇이 있을까? 치아들이 안 좋으셔가지고 어머니들이 오시면 걱정이에요. 김치 시큼하니.
성격이 틀어지게 나와버리네. 야, 맛있어?
아빠 뭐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네.
뭐.
애기도 애기도. 할아버지 특히 더 많이 드세요.
이거랑 이거 부츠랑 해갖고. 밥이랑 먹어야 되는데 이거. 응. 아니 뭐 태블릿이 있어서 영상.
음에 엄마. 할머니 손. 할머니 손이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나 봐봐. 나 봐봐. 할머니가 그렇게 생겼어? 그렇게 미워 할머니가?
이제 제일.
줄무늬 엄마.
그렇게 안 이뻐?
예쁜 빨간색 까꿍.
이거 왔죠? 사람 사는 것 같네.
어, 시아해.
걱정 쉬어야? 날라 이쁘니까 나 날날 이쁜 짓 그리 한다더니. 샤했어? 학교도 안 가도 들고 잘하니. 제, 옳지. 오.
완성 아닌데.
완성 아니야? 똥 잘 썼어?
달팽이.
달팽이 있어?
보고 싶어. 이거? 엄마 위에 보고 싶어.
비행기 보고 싶어? 비행기 가버렸어.
응.
저기 있잖아, 저기, 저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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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어. 여기!
뭐야?
비행기.
비행기가 어딨어?
여기가. 에이, 바보.
아, 저거 드론 엄마.
응.
비행기네, 서아야?
어.
야, 요새는 약도 저 드론으로 친다니까, 저거.
아, 저기 약 치는 거야? 어머머머.
약을 치는 건지, 거름을 뿌리는 건지. 그 사람이 하루 종일 할 거를 저거면은.
그니까. 어디 가게서?
멍멍이.
응?
엄마, 엄마, 이 보고 싶어. 탄다 갈게. 저기가 좋은가 봐.
그지? 근데 왜 안 만져줘? 토순이가 놀재.
엄마도.
안 무서워. 토순이 엄청 착해.
이게
서아 못 찾아?
카페.
달팽이.
카페 찾았을 거야.
달팽이 찾아줄 거야?
응.
여기 잡아, 여기, 여기.
이거 봐봐, 이거.
그렇지.
우와.
우와. 제부가 냉이 캤어요.
엄청 큰 거 뽑았네.
맞아. 엄청 큰 거 뽑았어.
너 이거 칼국수 만들까?
비닐봉지 담아야지, 비닐봉지.
자, 해봐. 우짜, 우짜, 우짜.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여기, 여기, 이거 파, 이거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오빠 어딨지?
오빠?
뭐라고?
이태우! 이태우! 오빠 앉아 뭐야 갔다.
오빠 염소 보러 갔어?
응.
염소가 어딨어?
단도가
응.
떴지.
염소 저기 있어?
먹을 거 있어.
고양이가 고양이다.
먹을 거 있어.
그 시기 딸기가 저 피부가.
서아도 줄까? 네. 이리 와, 딸기 줄게.
먹어.